맨발 걷기를 하면 좋은 이유가 따로 있다는데 KBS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방송된 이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맨발 걷기. 맨발로 걸어야만 하는 곳이 따로 있을 정도. 여기는 의왕시 포일동 포일숲속공원. 맨발 걷기 명소로 입소문이 나고 있는데 류영창 박사님도 맨발 걷기 전도사로 맨발 걷어붙이고 맹활약하고 있다고. 맨발 걷기의 효과는 접지효과, 지압효과, 아치 펌핑 효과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접지효과. 우리 몸에서는 정전기가 발생할 수 있는데 맨발로 산길이나 황토길, 운동장, 바닷가 백사장을 걸으면 마치 피뢰침처럼 정전기가 빠져나간다는 것. 그동안 신발에 가로막혀 빠져나가지 못한 우리 몸속 정전기를 맨발로 걷어내보자. 정전기가 발생하면 적혈구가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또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회수하는 역할을 하는 데에도 악영향을 준다. 맨발 걷기를 20분간 하면 제타 포텐셜이